그냥 무작정 내가 듣기만 하면 되나요? 단어나 연음, 뭐 강세 이런 거 따로 공부 안 해도 되나요? 바로 연이어서 설명드릴게요. 세 번째, 노출과 공부의 비율을 적절하게 유지를 해주세요. 우리가 많이 듣기 위해서는 한 컨텐츠만 계속 붙잡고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우리가 반복이 필요한 경우도 공부가 필요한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러면 저 어떻게 해야 돼요? 하실 텐데, 그래서 제가 권유드리는 방법은 많이 듣는 비중, 분석 없이 그 퍼센티지를 한 70에서 80% 정도로 시간을 투자하시는 거예요. 공부하는 비중, 뭐 단어를 찾아본다든지, 뭐 연음이나 강세를 따라해서 뭐 연습을 해본다든지, 그거를 20%에서 30% 정도, 그 정도로 좀 시간을 배분을 해서 진행을 해보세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만약에 내가 하루에 1시간을 투자한다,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40분에서 45분 정도는 듣기를 하는 거고 15분에서 20분 정도는 공부를 하는 거죠. 듣기 컨텐츠는 내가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모든 게 다 괜찮습니다. 그리고 15분에서 20분 정도 공부는 그럼 뭘 하면 돼요? 일단 한 편의 영상을 만약에 본다라고 칠게요. 유튜브 10분에서 20분 정도 영상이다 라고 가정을 해보면 한 편의 영상당 정말 중요한 단어 뭐 3개에서 4개 정도만 좀 찾아보고 발음도 해보고 따라 해봅니다. 그리고 이제 발음이랑 강세, 뭐 쉐도잉이라고 하죠. 그런 것들을 하면서 좀 익혀주세요. 그 단어들이 들어간, 그 표현들이 들어간 문장들, 내가 쓸 법한 문장들, 이런 것들을 이제 따라 해보는 거죠. 그리고 거기서 좀 더 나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회화로 연결시켜서 패턴을 이용해서 내가 쓸 수 있는 문장으로 만들어 본다든지 이런 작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